1976년 12월 캘리포니아 롱비치 놀이공원에서 촬영이 한창이었습니다. TV 드라마 제작진이 유령의 집 세트를 점검하던 중이었죠. 스태프 한 명이 천장에 매달린 형광 오렌지색 마네킹의 팔을 만졌어요. 그런데 팔이 툭 부러졌습니다. 그 순간 뭔가 이상했어요. 마네킹 안에서 뼈가 튀어나왔거든요.
이거 진짜 아니야?
경찰이 출동했고 부검이 시작됐습니다. 놀랍게도 그건 마네킹이 아니었어요. 진짜 사람의 미라였죠. 입속에서 1924년 동전이 발견됐고 치아 기록을 추적한 결과 충격적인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이 미라의 주인공은 65년 전 죽은 범죄자였어요. 66년간 수백만 명이 이 마네킹과 사진을 찍었고 웃으며 지나갔습니다. 아무도 몰랐죠. 자신들이 진짜 시신 앞에 서 있다는 걸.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일까요?
1880년 1월 미국 메인주의 한 가난한 집에서 엘머맥커디가 태어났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그의 인생은 순탄치 않았어요. 10대 때 이미 집을 떠났고 이곳저곳을 떠돌며 살았죠. 20대가 된 맥커디는 광부로 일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정직한 노동은 그에게 맞지 않았어요. 그는 곧 더 쉬운 돈벌이에 눈을 돌렸죠. 바로 폭약이었습니다. 광산에서 배운 폭파 기술을 범죄에 활용하기 시작했어요. 금고를 터는 전문가가 되고 싶었던 거죠. 문제는 그가 그다지 실력이 좋지 않았다는 겁니다. 1911년 3월 맥커디는 동료들과 함께 첫 기차 강도를 시도했습니다. 목표는 캔자스시티로 향하는 화물 기차였어요. 기차를 멈춘 뒤 금고 칸으로 향했죠. 맥커디가 폭약을 설치했습니다. 폭발음이 울렸어요. 하지만 결과는 참담했습니다. 폭약을 너무 많이 써서 금고가 완전히 날아가 버렸거든요. 안에 있던 돈도 모두 타버렸죠. 그들이 손에 넣은 건 녹아붙은 은화 몇 개뿐이었습니다. 실패는 여기서 끝나지 않았어요. 같은 해 9월 맥커디는 또 다른 기차 강도를 계획했습니다. 이번에는 4만 달러가 실린 기차가 목표였죠. 당시 4만 달러면 지금의 100만 달러가 넘는 거액이었어요. 9월 말 오클라호마의 어둠 속에서 맥커디 일당은 기차를 습격했습니다. 기관사를 위협하고 화물칸으로 들어갔죠. 금고를 발견했고 다시 한번 폭약을 설치했어요. 이번에도 똑같은 실수를 반복했습니다. 폭약의 양 조절에 완전히 실패한 거예요. 폭발과 함께 금고가 산산조각 났고 안에 있던 돈도 모두 불타버렸습니다. 더 큰 문제가 있었어요. 그들이 탄 기차가 잘못된 기차였던 겁니다. 4만 달러가 실린 건 하루 전에 지나간 다른 기차였죠. 맥커디가 정보를 잘못 파악한 거예요. 결국 그들이 손에 넣은 건 46달러와 위스키 두 병이 전부였습니다. 기차 강도치고는 너무나 초라한 전리품이었죠. 하지만 경찰의 추적은 매섭기만 했어요. 현장에 남은 흔적들로 범인들의 신원이 빠르게 밝혀졌습니다. 맥커디의 동료들은 하나둘 체포됐죠. 맥커디만 홀로 도망쳤습니다. 오클라호마의 황무지를 헤매며 숨어 다녔어요. 며칠간 쫓고 쫓기는 추격전이 이어졌죠. 10월 7일 새벽, 경찰은 맥커디의 은신처를 찾아냈습니다. 오클라호마 파우스카 근처의 한 목장이었어요. 맥커디는 건초더미 속에 숨어 있었죠. 보안관이 소리쳤습니다. 나와서 항복하라고 했어요. 하지만 맥커디는 응하지 않았습니다. 총성이 울렸어요. 맥커디가 먼저 발포했고 경찰도 응사했죠. 1시간 넘게 총격전이 계속됐습니다. 결국 맥커디에게 총알이 명중했어요. 그는 그 자리에서 숨을 거뒀습니다. 31살의 나이였죠. 시신은 근처 마을의 장의사에게 넘겨졌습니다. 조셉 존슨이라는 남자였어요. 그는 시신을 영안실로 옮겼죠. 며칠이 지났지만 아무도 시신을 찾아오지 않았습니다.
맥커디에게는 가족도 친구도 없었어요. 장례비를 낼 사람도 없었죠. 조셉 존스는 고민에 빠졌습니다. 신원불명의 시신을 그냥 묻어버리기엔 뭔가 아까웠거든요. 그때 그의 머릿속에 기묘한 생각이 떠올랐어요. 이 시신으로 돈을 벌 수 있지 않을까? 그는 특별한 방부 처리를 시작했습니다. 비소가 함유된 용액을 시신에 주입했어요. 며칠이 지나자 시신은 서서히 미라처럼 변해갔죠. 조셉은 시신을 영안실 한쪽에 세워놨습니다. 그리고 입구에 간판을 걸었어요. 살인범의 시신을 보고 싶으신가요? 입장료 5센트. 사람들이 몰려들기 시작했습니다. 호기심 많은 마을 사람들이 5센트를 내고 들어와 미라가 된 맥커디를 구경했어요. 어떤 이들은 시신 옆에서 기념사진까지 찍었죠. 조셉 존스는 꽤 큰 돈을 벌었습니다. 무법자의 시신은 예상외로 인기 있는 구경거리였거든요. 그렇게 5년이 흘렀어요. 맥커디의 미라는 여전히 영안실에 서 있었습니다. 그런데 1916년 어느 날 두 남자가 장의사를 찾아왔어요. 그들은 자신들이 맥커디의 형제라고 주장했습니다. 시신을 고향에 묻어주고 싶다고 했죠. 조셉 존스는 의심스러웠어요. 5년 동안 아무도 찾지 않았는데 갑자기 형제가 나타난 게 이상했거든요. 하지만 증명할 방법은 없었습니다. 결국 시신은 두 남자에게 인계됐어요. 관에 실려 마차에 실렸죠. 조셉은 그들을 배웅하며 생각했습니다. 이제 맥커디는 평화롭게 잠들 수 있겠구나. 하지만 그건 큰 착각이었어요. 맥커디의 진짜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된 것이었으니까요. 두 남자는 형제가 아니었습니다. 그들의 정체는 순회 카니발쇼의 운영자들이었어요. 조셉 존슨이 시신으로 돈을 벌고 있다는 소문을 듣고 찾아온 거죠. 마차는 고향으로 가지 않았습니다. 대신 텍사스로 향했어요. 그곳에서 열리는 순회 박람회가 목적지였죠. 맥커디는 다시 한번 전시물이 됐습니다. 이번엔 더 큰 규모였어요. 텐트 안에 세워진 그의 미라 앞으로 수백 명의 사람들이 줄을 섰죠. 서부의 무법자 엘머 맥커디라는 팻말이 붙었습니다. 운영자들은 그의 범죄 이력을 과장해서 선전했어요. 실제로는 실패한 강도였지만 선전물에선 악명 높은 살인마로 둔갑했죠. 입장료는 10센트로 올랐습니다. 그래도 사람들은 계속 몰려들었어요. 1910년대 미국에선 이런 괴기한 볼거리가 인기였거든요. 카니발은 이 마을 저 마을을 돌아다녔습니다. 맥커디도 함께 이동했죠. 텍사스, 루이지애나, 아칸소. 그는 남부 전역을 순회했어요. 몇 년이 지나자 운영자들이 바뀌었습니다. 카니발이 다른 사람에게 팔렸거든요. 맥커디도 함께 넘어갔죠. 그는 이제 완전히 상품이 된 겁니다. 1920년대 초반 맥커디는 또 다른 곳으로 옮겨졌습니다. 이번엔 캘리포니아 로스앤젤레스였어요. 할리우드 인근의 한 밀랍인형 박물관이 그를 매입한 거죠. 박물관 지하 창고에 보관됐습니다. 한동안 전시도 되지 않았어요. 그냥 어둠 속에 방치됐죠. 몇 년간 아무도 그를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1930년대가 되자 상황이 조금 나아졌어요. 박물관이 리뉴얼을 하면서 맥커디가 다시 전시했거든요. 이번엔 공포의 방이라는 섹션이었죠. 형광 페인트가 그의 몸에 칠해졌습니다. 어둠 속에서 빛나도록 만든 거예요. 오렌지색과 초록색이 뒤섞인 기묘한 색깔이었죠. 관람객들은 무서워하며 즐거워했습니다. 진짜 미라인지 가짜 조형물인지 구분하지 못했어요.
대부분은 그냥 잘 만든 마네킹이라고 생각했죠. 1940년대에 2차 세계대전이 터졌습니다. 박물관 운영이 어려워졌어요. 관람객이 줄어들고 수입도 감소했죠. 전쟁이 끝난 후 박물관은 문을 닫았습니다. 전시물들이 경매로 나왔어요. 맥커디도 그중 하나였죠. 한 영화 소품 회사가 그를 샀습니다. 공포 영화에 쓸 수 있을 거라 생각했거든요. 하지만 실제로 영화에 사용되지는 않았어요. 대신 소품 창고에 쌓여 있었습니다. 다른 마네킹들, 괴물 의상들, 가짜 무기들 사이에 끼어 있었죠. 10년 넘게 그렇게 잊혀져 있었어요. 1950년대 후반 창고를 정리하던 직원이 맥커디를 발견했습니다. 먼지가 잔뜩 쌓여 있었지만 상태는 괜찮았어요. 비소방부 처리가 제대로 먹혀들었던 거죠. 회사는 그를 다시 팔기로 했습니다. 이번에 산 건 놀이공원 체인이었어요. 여러 놀이공원에 유령의 집 어트랙션을 운영하는 곳이었죠. 1964년 맥커디는 롱비치 파이크 놀이공원으로 옮겨졌습니다. 캘리포니아 해변가의 유명한 놀이공원이었어요. 유령의 집 라플린 인 더 다크에 배치됐습니다. 천장에 매달린 채로 말이죠. 방문객들이 아래를 지나가면 흔들리도록 설치했어요. 형광 페인트는 이미 오래전에 칠해진 거라 더욱 낡아 보였습니다. 하지만 오히려 그게 더 무서운 느낌을 줬죠. 수천 명의 아이들이 그 아래를 지나갔습니다. 비명을 지르기도 하고 웃기도 했어요. 부모들은 아이들과 함께 사진을 찍었죠. 놀이공원 직원들도 그가 진짜 시신인 줄 몰랐습니다. 그냥 오래된 마네킹이라고 생각했어요. 가끔 청소할 때 먼지를 털어내는 게 전부였죠. 1968년 놀이공원 일부가 리모델링됐습니다. 유령의 집도 새롭게 단장했어요. 맥커디는 다른 위치로 옮겨졌죠. 이번엔 복도 한쪽 벽에 세워졌습니다. 다른 마네킹들 사이에 끼어 있었어요. 여전히 형광 페인트가 칠해진 채였죠. 1972년 놀이공원 소유주가 바뀌었습니다. 새 주인은 시설을 더욱 현대화하고 싶어 했어요. 유령의 집도 전면 개조됐죠. 맥커디는 또 이동했습니다. 이번엔 천장 근처로 올라갔어요. 철사로 묶여 매달렸죠. 마치 교수형 당한 사람처럼 보이도록 연출한 겁니다. 방문객 수는 해마다 늘어났습니다. 1970년대 중반에는 연간 수백만 명이 이 놀이공원을 찾았어요. 그중 상당수가 유령의 집을 체험했죠. 누구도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저 위에 매달린 게 진짜 사람이라고는 생각하지 못했어요. 너무나 비현실적인 상황이었으니까요. 맥커디는 그렇게 계속 매달려 있었습니다. 1976년까지, 그해 12월까지 말이죠. TV 드라마 제작진이 촬영 허가를 받고 유령의 집에 들어왔습니다. 600만 불의 사나이라는 인기 시리즈였어요. 그들은 완벽한 촬영 장소를 찾고 있었습니다. 유령의 집의 음산한 분위기가 딱 맞았죠. 스태프 한 명이 조명을 설치하려고 천장 근처로 올라갔습니다. 매달린 마네킹이 방해가 됐어요. 위치를 조금 옮기기로 했죠. 그가 마네킹의 팔을 잡았습니다. 살짝 밀어보려고 했어요. 그런데 팔이 부러졌습니다. 툭 하는 소리와 함께 팔이 떨어져 나갔어요. 그리고 그 안에서 뭔가 하얀 게 보였죠. 뼈였습니다. 촬영장이 순식간에 아수라장이 됐습니다. 스태프들이 달려왔고 감독이 경찰에 신고했어요. 30분도 안 돼서 순찰차 여러 대가 도착했죠. 경찰은 현장을 통제했습니다.
유령의 집 출입이 차단됐어요. 법의학팀이 출동했죠. 매달린 마네킹을 내렸습니다. 가까이서 보니 더욱 명확했어요. 이건 조형물이 아니었죠. 피부가 가죽처럼 굳어 있었습니다. 얼굴 윤곽은 남아 있었지만 미라화가 상당히 진행된 상태였어요. 오랜 세월 동안 수많은 사람들의 손때가 묻어 있었죠. 부검이 시작됐습니다. 첫 번째로 확인한 건 방부 처리 흔적이었어요. 체내에서 비소 성분이 검출됐죠. 1900년대 초반에 사용하던 방식이었습니다. 입 안을 조사하던 의사가 뭔가를 발견했습니다. 작은 동전이었어요. 1924년에 발행된 페니였죠. 왜 동전이 입 안에 있었을까요? 조사 결과 놀라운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카니발쇼 시절 관람객들이 행운을 빌며 시신의 입에 동전을 넣는 풍습이 있었던 거예요. 치아 상태를 분석했습니다. 몇 개는 금니였고 충치 치료 흔적도 있었어요. 1910년대 초반의 치과 치료 방식이었죠. 경찰은 전국의 실종자 기록을 뒤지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60년도 더 된 사건이라 자료가 많지 않았어요. 그때 한 노령의 형사가 기억을 떠올렸습니다. 오클라호마에서 오래전 비슷한 사건을 들은 적이 있다고 했죠. 오클라호마 주 기록보관소에 연락했습니다. 1911년 총격전으로 사망한 범죄자의 기록을 찾아달라고 요청했어요. 며칠 후 팩스가 도착했습니다. 엘머 맥커디의 사망 기록이었어요. 치과 기록까지 첨부돼 있었죠. 치아를 대조했습니다. 완벽하게 일치했어요. 65년 만에 신원이 확인된 겁니다. 언론이 들끓기 시작했습니다. 66년간 놀이공원에 전시됐던 진짜 시신이라는 사실에 전국이 충격을 받았어요. 신문 일면을 장식했습니다. 놀이공원의 미라, 알고 보니 1911년 강도범 66년간 마네킹인 줄 알았는데 같은 제목들이 쏟아졌죠. 방송국마다 특집을 편성했습니다. 맥커디의 생애를 추적하는 다큐멘터리가 제작됐어요. 그가 어떻게 이렇게 오랫동안 방치될 수 있었는지 조사했죠. 놀이공원 측은 큰 곤혹을 치렀습니다. 진짜 시신을 전시했다는 사실에 엄청난 비난이 쏟아졌어요. 물론 그들도 몰랐던 일이긴 했지만요. 유령의 집은 즉시 폐쇄됐습니다. 다른 전시물들도 전부 점검에 들어갔죠. 혹시 또 다른 진짜 시신이 있을까 걱정했거든요. 다행히 맥커디가 유일했습니다. 다른 마네킹들은 전부 진짜 조형물이었어요. 인류학자들이 맥커디의 여정을 재구성하기 시작했습니다. 1916년부터 1976년까지 60년간 그가 어디를 돌아다녔는지 추적했어요. 증언들이 모이기 시작했습니다. 1920년대 텍사스 카니발을 봤다는 노인의 증언이 나왔어요. 1930년대 로스앤젤레스 밀랍인형 박물관에서 일했던 직원도 나타났죠. 사진 자료들도 발굴됐습니다. 1940년대 신문에 실렸던 광고, 1950년대 영화 소품 목록, 1960년대 놀이공원 홍보물, 조각조각 흩어진 흔적들이 모였어요. 맥커디의 이동 경로가 그려졌습니다. 오클라호마에서 시작해 텍사스, 루이지애나, 캘리포니아를 거쳐 다시 캘리포니아 해변으로 수천 킬로미터를 이동한 거죠. 계산해보니 놀라운 숫자가 나왔습니다. 적어도 수백만 명이 맥커디를 봤을 거라는 추정이었어요. 카니발, 박물관, 놀이공원을 통틀어서 말이죠. 그중 아무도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1970년대까지 60년 넘게 수많은 사람들이 그 앞을 지나갔지만 단 한 명도 진짜라고 생각하지 않았어요. 어쩌면 당연한 일이었을지도 모릅니다. 놀이공원의 유령의 집에 진짜 시신이 있을 거라고 누가 상상이나 했겠어요? 오클라호마주 파우스카 시의회가 소식을 들었습니다.
맥커디가 그들의 마을에서 사망했다는 사실을 확인했어요. 시장이 성명을 발표했죠. 맥커디를 고향으로 돌려보내고 싶다는 내용이었습니다. 비록 범죄자였지만 제대로 된 장례를 치러줄 권리가 있다고 했어요. 캘리포니아 당국과 협의가 시작됐습니다. 시신인도 절차가 진행됐어요. 몇 달이 걸렸지만 결국 승인됐죠. 1977년 4월 맥커디는 오클라호마로 향했습니다. 66년 만에 귀향이었어요. 특수관에 안치돼 비행기로 이송됐죠. 파우스카 마을 사람들이 모였습니다. 언론도 대거 몰려왔어요. 이미 전국적으로 유명해진 사건이었거든요. 장례식이 거행됐습니다. 목사가 짧은 기도를 올렸어요. 맥커디의 영혼이 평안을 찾기를 바란다는 내용이었죠. 묘지는 마을 외곽의 서밋뷰 공동묘지로 정해졌습니다. 1911년 그가 사망했던 목장에서 그리 멀지 않은 곳이었어요. 관이 땅에 내려졌습니다. 하지만 거기서 끝이 아니었어요. 작업자들이 특별한 조치를 취했습니다. 관 위에 철근 콘크리트를 2톤이나 부었거든요. 왜 그랬을까요? 시 당국의 설명은 명확했습니다. 다시는 누군가가 그를 파내갈 수 없도록 하기 위함이었어요. 66년 동안 상품처럼 팔리고 사고 팔리며 떠돌았던 맥커디. 이제는 정말로 평화를 찾을 수 있게 된 겁니다. 콘크리트가 굳어가는 동안 사람들은 조용히 묘지를 떠났습니다. 긴 여정이 끝났어요. 무덤 위에 작은 비석이 세워졌습니다. 간단한 문구만 새겨져 있었죠. 맥커디의 이야기는 끝났지만 그가 남긴 질문들은 계속됐습니다. 첫 번째 질문은 법적인 것이었어요. 66년 동안 시신을 사고 팔았던 사람들에게 법적 책임이 있을까요? 변호사들이 검토에 들어갔습니다. 결론은 의외로 간단했어요. 대부분의 거래가 너무 오래전 일이라 공소시효가 지났다는 거였죠. 게다가 당시엔 시신 매매를 규제하는 법이 거의 없었습니다. 1910년대부터 1960년대까지는 의료용이든 전시용이든 시신 거래가 비교적 자유로웠어요. 윤리적 문제는 달랐습니다. 학계에서 큰 논쟁이 벌어졌어요. 인간의 존엄성을 어떻게 정의해야 하는가, 죽은 자의 권리는 무엇인가 같은 질문들이 쏟아졌죠. 생명윤리학자들이 토론회를 열었습니다. 맥커디 사건을 중심으로 시신 전시의 윤리를 논의했어요. 어떤 학자는 주장했습니다. 교육 목적이라면 시신 전시가 정당화될 수 있다고 했죠. 박물관의 미라 전시나 의학 표본이 그 예라는 거예요. 반대 의견도 만만치 않았습니다. 맥커디는 동의 없이 수십 년간 오락거리가 됐다고 반박했어요. 이건 명백한 인권 침해라는 주장이었죠. 결론은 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 사건을 계기로 미국에서 시신 취급에 관한 법률이 강화되기 시작했어요. 캘리포니아주가 먼저 움직였습니다. 1978년 새로운 법안이 통과됐어요. 시신을 상업적 목적으로 전시하려면 엄격한 허가가 필요하도록 만든 겁니다. 다른 주들도 따라왔습니다. 1980년대가 되자 전국적으로 비슷한 법률이 제정됐어요. 맥커디 법이라고 불리기도 했죠. 놀이공원 업계에도 변화가 왔습니다. 유령의 집이나 공포체험 시설의 안전 및 윤리 기준이 대폭 강화됐어요. 전시물의 출처를 명확히 밝혀야 했습니다. 진짜 인간 유해를 사용할 경우엔 별도의 승인과 공지가 필요해졌죠. 의료교육 분야도 영향을 받았습니다. 해부용 시신의 기증 절차가 더욱 투명해졌어요. 기증자의 의사를 명확히 확인하고 문서화하는 게 의무가 됐죠. 박물관들도 자체 점검에 들어갔습니다. 특히 인류학이나 자연사 박물관들이 보유한 인간 유해 컬렉션을 재검토했어요. 일부 박물관은 전시를 중단했습니다. 특히 원주민이나 소수민족의 유해를 전시하던 곳들이 그랬어요.
유족을 찾아 반환하는 작업도 시작됐죠. 맥커디의 무덤은 작은 관광 명소가 됐습니다. 매년 수백 명이 찾아와 그의 묘를 보고 갔어요. 어떤 사람들은 호기심에서 왔습니다. 기묘한 사건의 주인공을 보고 싶어 했죠. 하지만 진지한 방문객들도 많았습니다. 꽃을 놓고 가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비록 범죄자였지만 인간으로서의 존엄을 되찾은 것을 기리는 마음이었죠. 파우스카 마을은 작은 기념관을 만들었습니다. 맥커디의 생애와 66년의 여정을 정리한 전시물들이 있었어요. 기념관에는 그의 사진도 걸려 있었습니다. 1911년 사망 직후 찍힌 유일한 사진이었죠. 젊은 얼굴이었어요. 31살의 나이답게 아직 어려 보였습니다. 방명록에는 다양한 메시지가 적혀 있었습니다. 평안히 쉬세요. 당신의 존엄이 회복되길, 다시는 이런 일이 없기를 같은 문구들이었어요. 1980년대 들어 맥커디 이야기는 대중문화에도 등장하기 시작했습니다. 영화와 TV 시리즈의 소재가 됐어요. 1987년 한 독립영화사가 다큐멘터리를 제작했습니다. 66년의 여정 엘머 맥커디 이야기라는 제목이었죠. 영화제에서 좋은 평가를 받았어요. 책도 여러 권 나왔습니다. 역사학자들이 그의 생애를 더 깊이 파헤쳤어요. 1910년대 미국 서부의 범죄사, 카니발 문화, 시신 전시의 역사 같은 주제들을 다뤘죠. 대학교에서는 사례 연구로 활용됐습니다. 법학, 윤리학, 역사학 수업에서 맥커디 사건을 분석했어요. 2000년대가 되자 인터넷에서 맥커디는 도시 전설처럼 퍼져나갔습니다. 믿기 힘든 실화로 소개됐죠. 젊은 세대들은 놀라워했습니다. 불과 40년 전까지만 해도 이런 일이 가능했다는 사실에 충격을 받았어요. 파우스카 마을은 매년 10월에 작은 추모 행사를 열기 시작했습니다. 맥커디가 사망한 달이거든요. 2011년에는 특별한 행사가 열렸습니다. 사망 100주년이었어요. 전국에서 사람들이 모였죠. 학자들의 심포지엄도 개최됐습니다. 맥커디의 이야기는 계속 회자됩니다. 팟캐스트, 유튜브, 소셜미디어에서 끊임없이 재발견되고 있어요. 새로운 세대가 이 이야기를 접할 때마다 같은 반응을 보입니다. 믿을 수 없다는 충격, 그리고 다시는 이런 일이 없어야 한다는 다짐. 오클라호마의 그 작은 묘지에는 여전히 2톤의 콘크리트가 맥커디를 지키고 있습니다. 이제는 도둑을 막기 위한 게 아니에요. 그건 약속입니다. 사회가 그에게 주는 약속이죠. 다시는 물건 취급당하지 않을 거라는, 인간으로서의 존엄을 지켜주겠다는 약속. 1911년 10월 7일 엘머 맥커디는 오클라호마의 건초더미에서 죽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진짜 죽음은 1977년 4월이었어요. 그가 마침내 땅에 묻힌 날. 66년간 그는 죽어서도 쉬지 못했습니다. 서커스 텐트, 밀랍인형 박물관, 놀이공원 천장, 끝없이 떠돌았죠. 하지만 이제는 다릅니다. 파우스카의 흙 속에서, 고향 땅에서 그는 마침내 평화를 찾았어요. 비석에 새겨진 마지막 단어가 모든 걸 말해줍니다. 안식을 찾다. 그리고 우리는 기억합니다. 죽은 자에게도 존엄이 있다는 걸. 아무리 악한 생을 살았더라도 죽음 앞에선 모두가 평등하다는 걸. 엘머 맥커디의 66년 여정은 끝났습니다. 하지만 그가 남긴 교훈은 지금도 살아있어요.